간단하게 어, 설명을 좀 하나 드릴 게 있는데, 어, 자주 했던 말 중에 종목의 패턴을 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제가 좀 많이 했어요. 어, 그게 어떤 의미인지 좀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뭐 이 모빌아이 글로벌 어, 이 차트를 보면 어, 이런 파동으로 움직이죠. 이런 파동. 여기서 갭하락도 한번 있었고 상승 파동, 뭐 하락 파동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파동으로 계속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런 파동으로. 그럼 여기서 만약 이런 파동을 이해하면 이렇게 눌림이 오면 또 상승이 오는 종목이고, 눌림이 오고 또 상승이 오고, 이렇게 눌림이 오고 상승이 오고, 이런 반복되는 패턴에서 어, 이때 어떤 이슈가 있었겠죠. 이렇게 갭하락이 딱 한두 번 정도 있었던 종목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갭하락 이후에 파동이 좀 달라지긴 했, 했지만 어쨌든 이런 파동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고, 이거를 주봉으로 본다 하더라도 이런 파동으로 움직임이 있었다. 그래서 어, 최고 사십팔 달러를 찍고 지금 현재 삼십이 달러 위치에 있는 종목이고, 어, 연으로 봐도 그렇죠. 어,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본다고 하면, 뭐 이 종목을 본다고 하면 어, 이렇게 급등했다가 음봉으로 누른 날이죠, 오늘이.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급등했던 이력이 있고, 파동이 크지가 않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올렸다가 빼고, 여기서도 올렸다 빼고, 이런 패턴을 가진 종목이고, 여기서는 계속 빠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뭐 주봉으로 본다 그러면 팔 달러부터 지금 영 점 팔 달러까지 내려온 거고, 월봉으로 봐도 이렇게 계속 우하향하면서 중간중간 급등시키고 다시 제자리를 눌러주고, 뭐 급등시키고 눌러주고, 음, 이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급등했고 다시 뺐고, 여기서도 급등하고 빼고, 음, 아까 방금 본 차트 패턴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파동을 먹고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도 보면 크게 파동이 없단 말이에요. 한 달 동안.
그러니까 이 종목은 이렇게 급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종목인 거죠. 거래량도 이렇게 터졌었고 평소엔 거래량이 계속 없고 이게 매집이라고 봐야 되는데 음, 별 파동이 없다는 거예요, 종목에. 그럼 내가 이 종목에 들어갈 때 어, 이런 종목의 패턴을 이해하고 들어가야, 아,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걸 기대하고 들어가겠다라는 어, 생각을, 시나리오를 정하고 들어가는 건데, 어떠한 파동을 뭐 눌림목에서 상승 파동을 먹고 나오겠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거든요. 이런 종목은. 어, 아이리스 에너지 뭐 이 종목 보면 비트코인 채굴주인데 이것도 비트코인 시세에 따라서 어느 정도 영향을 받고 파동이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뭐 삼 달러도 갔다 구 달러도 갔다가 이렇게 파동이 있는 종목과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뭐 급등만 하는 종목 보면 파동이 있죠. 월봉으로 보더라도 주봉으로 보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종목의 좀, 어, 패턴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갭상승이 있었고 여기서 갭하락이 있었고, 그래서 십칠 달러에서 갭하락을 해서 십일 달러로 갔지만 다시 갭상승하면서 뭐 십칠 달러 다시 회복했었고요. 이 사이에서는 또 파동이 크지가 않았고 여기서는 계속 천천히 우상향을 계속했죠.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또 갭하락이 온 거고. 그래서 투자할 때는 이렇게 과거에 어떤 패턴으로 움직이는 종목이었는지를 좀 살펴보는 거예요. 물론 뭐 이렇게 항상 같은 패턴으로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어떤 움직임으로 가는지, 뭐 이런 어떤 거에 영향을 미쳐서 주가가 변동을 하는지 이런 걸 좀 살펴봤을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이 뭐 애플도 지난번에 이쪽에서 다 매수 자리가 있었던 종목인데 올라갔죠. 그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이, 이 지금 차트의 모양이 지금 엔비디아랑 닮아 있거든요. 어, 엔비디아를 보면 엔비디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여기서는 파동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파동이 뭐 누임도 주고, 근데 이렇게 또 올라가던 패턴도 있었고, 그래서 지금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뭐 화이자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화이자는 지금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그럼 여기서 뭐 들어간다고 했을 때 어떤 걸 기대할 수 있는지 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생각을 해보시고, 화이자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 주가가 많이 상승해서 그 이후에 지금 많이 빠졌는데, 뭐 이런 종목의 어, 움직임을 알고 들어가는 것과 모르고 들어가는 것 차이가 크거든요. 뭐 이런 종목들 보시면 이거 다 이제 뭐 이런 움직임이었는데 여기서 그냥 싹 눌러버렸죠. 이런 종목들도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올리다가 이 올린 걸 그냥 한 번에 빼버리는, 이것만 살펴봐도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한 번에 빼버리는. 음.